이거 진짜 눈개승마 솔직히 여기 이 평지에다가 심은 게 좀 후회가 됩니다. 언덕배기에다 심어야 되고 눈개승마는 굉장히 번성해가지고 이거를 억세졌을 때는 먹지를 못하고 비워주어야 되기 때문에 처음에 눈개승마가 너무 좋다고 그렇게 그래서 막 이걸 욕심껏 한 줄, 두 줄, 세 줄이나 심었는데 지금 좀 후회가 됩니다. 이거를 다 좀 외지로 옮기고 여기다가 농사를 짓는 것이 더 나을 것 같다는 판단이 드는데 이 눈개승마 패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. 하여튼 하나하나 패서 또 옮겨서, 왜냐하면 이게 봄에만 싹을 먹고 지금 5월달, 6월달, 7, 8, 9, 10, 11월까지 계속 이렇게 번성하기 때문에 먹지도 못하거든요. 그래서 이것은 한마디로 무용지물. 도대체가 왜 눈개승마에 이렇게 눈개승마에 욕심을 냈을까요? 산나물은 보니까 봄에 먹고 마는 것이지 계속 11월 달까지 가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차라리 여기다가 다른 작물을 심도록 지금 계획 중인데 이것을 다 패려면 어마무시한 노력이 들 것 같은데 눈개승마의 특징이 뿌리가 굉장히 땅속 깊이 박혀서 한 덩이 캐는 것도 굉장히 어렸을 때도 어려웠거든요. 근데 지금은 아마 이렇게까지 컸을 때는 굉장히 힘들 것 같아서 지금 고민 중입니다. 포크레인으로 들이다 파야 될 것 같기도 하고. 하여튼 여기를 지금 눈개승마를 지금 다른 곳으로 이동할 생각입니다. 차라리 이쪽에 이 경계선 쪽에 어차피 이렇게 매일같이 풀이나 나는데 여기다가 눈개승마를 옮겨 심을까? 그런데 또 옮겨 심으면 그래도 또 관리를 해줘야겠죠. 저렇게 엉뚱한 풀이나 나고 하니까 한번 여기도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. 그래도 여기 이 경계선에는 뱀들이 출몰할 수가 있어가지고 아무것도 없는 게 낫는 것 같습니다. 눈개승마가 또 아주 가득 하면은 뱀을 잡을 수가 없겠죠. 지금 눈개승마 밭입니다. 한 줄, 두 줄, 세 줄을 심었는데 지난번에 이렇게 가위로 잘라줬지만 여기는 오늘 예초기로 한번 해달라고 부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